This is the first time in my life.
그, 아, 그냥, 그냥, 아, 여기 나무에 다 가려져.
Feels alright to be alive.
귀여워. 좀 바깥으로 완전 아, 끝났어.
Donc ça, c'est première position. D'accord? Oui. Ça, c'est la deuxième position. Hop.
Elle est là!
Elle est là.
Elle va tout savoir. Je m'excuse de t'interrompre.
D'accord? Ensuite, mi mineur. D'accord? Maintenant, fa mineur.
저 내일 시험 보거든요. 제가 이번 해에 반주과 어, 니보 시험? 뭐라고 해야 되지? 학년 올라가는 거? 그 시험을 봐요. 근데 원래 제가 지금 시험 보려는 과정을, 과정을 시험을 <laughs> 보려면 그 예비 과정을 이 년을 다녀야 하는데 어, 제가 지금 일 년만 한 상태에서 시험을 보는 거여가지고 잘 봐야. <laughs> 내일은 에크리 시험인데 에크리는 Formation musicale이라고 해서 종합음악이론 시험을 보는 거예요. 한 세 시간 동안. 보기 싫어. 그 시험 보고 그다음 다음 주에 어, 피아노 솔로곡 연주 시험 보고 그다음 반주 시험 보고 이렇게 해서 다음 주에 시험이 끝나는데 제가 잘 해야 <laughs> 다음 단계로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사실 잘 못하면 안 올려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원래 이 년 해야 되는 거니까. 저는 시험 볼 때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긴장을 많이 하는 타입이어가지고 마음 한켠이 엄청 계속 그러니까 편하지 않은 거지. 뭘 해도, 내가 뭘 먹어도 어디서 뭘 해도 잠을 자도 아, 내가 지금 이걸 먹을 땐가, <laughs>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잘 때인가 싶은 거지. 뭘 하면서도. 여러분, 저 시험 보러 가고 있어요. 지금 버스 기다리고 있어. 배가 아픈 것 같은 기분. 어, 그 날씨도 너무 추운 거 있지요. 풀에 다 가려져 있네. 찾았어요, 학교.
여러분, 저는 시험을 마치고 나왔어요. <laughs> 아, 정말 <laughs> 정말 예상치도 못한 문제들이 나와가지고 그냥 <laughs> 그냥 풀었습니다. 한 시험은 서른 명 정도 응시했는데 한 다섯 명은 뭐 취소하거나 안 온 것 같고 한 스물다섯 명 정도 시험 봤어요. 근데 <laughs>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laughs> 내 거 하기도 바쁜데 어떻게 재즈랑 락이랑 아프리카 전통음악부터 이런 걸 어떻게 다 아냐고. 우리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지요?
응.
어디로 가지요? 뉴호아 관.
응, 좋아.
저기 갈 거야? 뉴월드?
No.
<laughs>
J'aime bien les gens qui disent merci quand tu leur tiens.
국물 한 번만 먹어봐도 돼?
응, 먹어봐.
음,
맛있어? 이거 좀 넣어도 돼? 후추도 넣을까?
응, 맛있다. 여기다가 소스 좀 뿌릴까?
그래?
응.
이, 이거 뿌려서 먹을 거지?
기양수요. 이거는 탕수육입니다. 아, 세 번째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로클락입니다.
S'il vous plaît, ouais.
음, 음, 음. 맛있어? 아, 따가워. 농. 음, 아, 아프다고.
버블티의 대가다.
<laughs> 와와와와, merci. 아파. 오, 귀여워.
비가 오네. 어. 어. Bonjour. Petit, s'il vous plaît. Euh, non, non, merci. Oui, paquet, s'il vous plaît.
Le prénom?
Charlotte?
Charlotte.
Oui.
Vous verrez le dossier ou ça ira?
Merci.
Charlotte, votre chocolat chaud?
Oui.
Très bonne journée.
Merci beaucoup. Au revoir. 아, 뜨거워.
네, 감사합니다. 다 같이 볼게요.
그 우리 코드 있잖아요, 코드. 그 맨 마지막에 우릴 통해 할 때 우릴 통해서 G 말고 D로 해도 돼요? 응.
첫 번째 갈게요.
그 코드 바꿔도 괜찮아요?
어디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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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그냥 E, D, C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그냥.
하단에 맞춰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응. 이상해.
너무 좋아요.
괜찮아요?
네, 간단하게. 그냥, 그냥 베이스
그, 어, 그냥, 그냥, 어, 여기 저희 이거 그냥 E, D, C로 내려가는 거.
D, C 그냥 내려가.
그럼 여기 밑에도 그냥 F, E, D로 내려가는 거. 배고파요, 배고파.
아, 여기 자꾸 토끼가 차.
어, 그니까. <laughs> 힘들어, 힘들어. 아니, 나 언니 요새 마스크 쓰고 나서 집에 가서 마스크 벗으면 그 입 주변에 엄청 따갑고.
응, 응. 뭔지 알아?
아, 마스크 진짜.
다 씻다 같은 건가?
꼬북치 민절미를 데려가겠다.
너무 정직하게 fromage blanc이라고 써 있는 거 아니야?
<laughs> 프로마주 블랑.
여러분, 저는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 오늘 한인마트에서 뭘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 꼬북칩 인절미. 이거 새로 나온 거 맞죠? 한번 사봤어요. 맛이 너무 궁금해서. 콩가루가 달콤 고소. 그리고 이거 새로 나온 것 같아서 이거 한번 사봤어요. 육개장 칼국수. 그리고 구독자분께서 이거 굴 진짬뽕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사왔어요. 조만간 먹어볼 겁니다. 칼칼하고 시원한 굴짬뽕. 그리고 이거 진진짜라도 맛있다고 하시던데요? 그래서 진진짜라도 사왔어. 진짬뽕과 진짜장이 만난 짜장라면. 화끈한 불맛짜장이 땡길 때. 음. 밀누들 떡볶이. 같이 넣어서 먹으려고 어묵도 사왔어요. 이거는 부추 어묵이래. 무튼 저는 이제 이거를 정리하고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Forget all the right things, but they mean for the both of you. I'm here.
제가 또 이렇게 나혼산 처음에 스튜디오 갔을 때도
두 분 신나셨나요?
<laughs>
어, 아니 근데 두 분이 좀 잘 맞아. 어. 들어가시는 아니 아니. 어차피 필요이네. 어 진짜로? 좋아하신다.
여러분, 저는 지금 눈앞에서 버스를 놓쳐가지고 아, 뛰었는데 놓쳤어. Et change, changement de tonalité s'il y en a. Ok. À tout de suite. 아니, 큰일 났네. 따,
Qu'est-ce qu'il y a?
여러분, 저는 장보고 집에 왔고 어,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 저 소고기 샐러드를 먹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소고기를 히말라야 핑크 솔트를 뿌려서 굽고, 그다음 저 흑토마토 빠져 있잖아요. 흑토마토랑 샐러드 해가지고 모짜렐라도 넣고 드레싱 만들어가지고 먹을 거예요. 배고프니까 얼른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소매를 걷어본다.
학생들의 곡이 막 이제 막 사라지고 있어. 추워.
헨이 물 마실래?
네. Attends, je vais juste voir s'il y a un truc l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목요일이고 오늘 저는 드디어 시험입니다. 저는 지금 학교에 왔고 한 두 시간 반 정도 후에 시험을 볼 것 같아요. 근데 어제부터 제가 배가 아파가지고 완전 다 퉁퉁 부었어요. 얼굴도 다 붓고 몸도 붓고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진짜 너무 힘든 거야. 빨리 손을 풀고 헨이 오면 헨이랑 반주도 맞춰보고 해야 돼요. 저는 승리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나 이거 쭉 그냥 칠게. 다시 할까? <laughs> 어떡해.
Les candidats peuvent rentrer.
Oui.
Monsieur Marc Vitantonio, qui est pianiste. Monsieur Géraud Chirol, qui est directeur du C R D de Fresnes. Accès au C P E S. Vous avez réussi le concours, aussi bien en accompagnement qu'en piano.
Bravo à tous. Donc, euh, C'est, c'est, c'est vraiment important.
Merci beaucoup.
Technique, note.
여러분, 저 합격했습니다. 잘했지요? <laughs> 오늘 실수 되게 많이 했는데 그래도 끝났어.
Allez-y, je vous en prie.
Non, ça marche pas?
Oui, il faut rester un peu plus longtemps dessus. Il a payé? Mais il va, il va pas revenir.
A cycle I can't get out of. It's like I'm stuck in a house of balls.